저도 술 마시는 거 찍을 거거든요.
제 거에 너무 많이 나왔어, 목소리. 그래서 말 안 하는 거.
<laughs> 아주 이쁜 술. 이 이름 뭐였죠?
이름이 뭐야? 저 어떻게 읽어야 돼?
푸르테끼.
발음 왜 저래? 그러게. 응.
스텔라 아르토아. 아르토아.
베네치아 봉쇄령. 뭘
치맥! 세상 진짜.
은근?
근데 확실히 그게 좋더라?
오.
4K가 제일 뭐 하세요?
아니, 안 나와요.
아주 <laughs> 열심히 하시네.
후추왕.
주로 프링글스 아저씨는 남자 수수한 남자한테 닮았다고 하지 않아?
근데 동그라니까.
샤워나 아까 패셔네이트를 먹어야 될 것 같아.
미도리. 미도리가 뭔데?
아, 아니, 미도리 샤워는 약간 메론 향 나는. 아니면 프렌치 맥스도 맛있어.
야, 미도리 맛있어?
나 미도리 샤워 좋아해.
프렌치 맥스 먹어.
진짜 사람 1도 없다. 사람 많으면 싫어. 미도리 샤워.
진짜?
미도리 샤워 아니야. 미도리 사워야.
사워.
사워. 사워.
왜 우리나라는 샤워라고 해? 뭐 멜론 샤워 하시나 보다.
이거 뭐지 이거? 패셔네이트
걔는 다이보라던데?
다이끼리인가? <laughs> 다이끼리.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브이로그에 미친 사람들 찍어야지. 좋아요. 이런 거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 세진이?
왜 그러세요? 달 보고 제 동그란 얼굴이 떠오른 거 아닌가요?
세진이 정말 귀엽다.
원할 때만.
아니야.
Thank you. Yeah, thank you. 아, 이게 없어.
맞아, 맞아.
어. 바다리랑 비슷해.
약간 너 보면서 너 나랑 되게 많이 잘.
네, 맞아. 근데 이렇게 비슷하고, 근데 얘는 조금 더 촐랑거리는 스타일이고, 응.
맞아. 귀여워.
이게 동생 같은, 진짜 동생 같은 스타일이야.
성격 귀여워. 진짜 귀여워.
맞아.
난 동생 역할 잘해.
응.
언니 역할 잘 못하겠어.
나 묻어났는데 잘 따졌어.
어.
되게 똑 부러져. 맞아. 언니 할 말 되게 딱딱하고 똑 부러지는. 맞아. 나는 그냥 속고 지나가는 성격이거든. 영어 볼 때 끝까지 나.
깨듯이 약간 이런 느낌이지.
그게 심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근데 그게 승현이 이제
좀만 땡겨주 있어.
계속 그렇게 너가 했던 사람들하고는 다 너가 만나는 줄 알았다. 아, 그러니까 너가 되게 딱 만나 딱 친해졌다? 그냥 끝이야? 약간 이렇게 조금 소원해지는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내가 의도한 건 아닌데 나는 이 사람 너무 좋으니까 엄청 다가가다가 어느 딱 친해졌다고 생각하면 다른 사람이랑 또 놀고 싶다 이런 거. 그랬나 봐. 그래서 뭐 이름 모르겠어.
지금 진짜 노비야.
우리잖아.
아, 우리 심지어 외노비, 외사노비.
우리는 뭐 거의 우리는 추노 아니야, 추노.
외국인 자기. <laughs>
<laughs> 추노.
여기에 잡히면 여기에 도장 찍고 이제 도장 찍고 사는 거야.
밥이야.
미친 듯.
되게 괜찮아 보였던 선배가 있어.
이런 것도 찍어줘야.
갑자기 나 미끄러워.
너무 귀엽죠?
아, 너무 귀여워.
얼마 내야 돼?
<laughs> 맞아. 야, 얼마야? 끝까지 한국말 계산 나머지는 내 카드로 할게. <laughs> 얘가 좀 말해주고.
계단만.
아까 내가 크루. Sorry for
네.
제일 먼저 하는 일은 Do not disturb. 아싸, king bed. King bed여야 돼. 밤이라서 아무것도 안 보여. 기네스. 이거 뭐지? 이건 처음 보는 디자인인데. 원래는 그냥 자려고 했는데 제가 여기 제일 좋아하는 Flamin' Hot 치토스를 가져왔기 때문에 이거는 한국에 없는 걸로 압니다. 있어도 희귀한 landing beer를 하려고 아래에서 맥주를 가져왔어요. 기네스는 근데 따라 마셔야 되는데 할 수 없이 on the rock 잔에다가 <laughs>
Oh, yeah. Oh, yeah. 빨. 맛있다.
과연 케냐에는 어떤 넷플릭스가 기다리고 있을지. 없네. 진짜 killing time으로 보는 건 3개. 브루클린 나인나인, 릭앤모티, 사우스파크, 그리고 가끔씩 모던 패밀리가 있는 지역에서는 모던 패밀리를 봅니다. 재밌어요. 종이의 집은 예전에 끝냈고 그래서 지금 시즌 4 기다리고 있고 맨날 보던 거 또 보고 보던 거 또 보고 그러는 것 같아. <laughs> 아, 우리네 인생. 브루클린 나인나인을 보겠습니다.
No. So what's the plan? You wait for me to leave my office, lower yourself down, take my metal and bed? What are you talking to? You're not here. Hold on, just so you know, the only key to that cabinet is on my person. I'm off to my Good luck with the plan. You think that scares me?
이걸 뿌려줄 거예요. Deep Sleep Pillow Spray. 이거는 제가 벨기에 브뤼셀 갔을 때 호텔에서 제공해주던 건데 이거가 라벤더 향이 나가지고 저는 라벤더 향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잠이 잘 오더라고요. <laughs> 원래 잘 자는, 이런 거 없이도 잘 자는 스타일이지만 뿌려주면 냄새도 좋고 잠이 솔솔 잘 와가지고 들고 다닙니다. 아, 냄새 좋아. 냄새 최고. 일어났습니다. 바깥 풍경을 볼까요? 에? 눈이 부셨어. 와, 근데 진짜 광활하다, 광활해. 느낌이 온다. 좋았어. 오늘 아무것도 안 하겠어. 콜라를 시켰고, 네. 아, 이렇게 좋네. 우와, 햄버거를 시켰는데, 와, 맛있겠다. 저는 마요네즈밖에 안 찍어 먹어서. Enjoy.
Places. We're gonna be here a while. Debit card statement. You were in a parking meter 2 blocks, but share a joint account because we love each other. You're incapable of love, and I'll prove it. I want my lawyer now. In words, which is technically talking. We can't ask him any more questions till we find his lawyer. We can't find his lawyer anywhere. I'm sorry. Let me get that for you. I can do it. Tony Terry loves his pickles. It makes me feel so small. Who cares what he thinks? You play sergeant, you're a grown man. My wife, you ruined my entire weekend. Get in line because that's their attitude. Get your own attitude. He has an alibi, geniuses. He was at Torque, it's a nightclub.
와, 좋다. 날씨 너무 좋고. 난 습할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습하네. 개노다 비 와요. 진짜 무슨 날이 이렇지? 왜 나는 항상 이렇지? 들어갈게요. 준비를 해볼까요?
Hello. Thank you very much. 항상 이 타이밍에 화장을 하고 있으면 늦음 없이 <laughs> 준비할 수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일어난다? 그러면 울면서 준비하는 거. 말을 안 하려니까 좀 그렇네. 저희 돌아가는 비행기는 기종이 바뀌어서 크루들도 바뀔 거예요. 어제 저랑 도착한 부사무장님이랑 몇 명의 이코노미 크루들은 오늘 오후, 그러니까 한 5시간? 6시간 전에 떠났어요. 잠만 자고 간 거죠. 카메라에 대고 말하는 건 괜찮은데 뭐라 해야 되지? 편집하는 당시에 말하는 내 자신을 보면 너무 <laughs> 그리고 남은 건 마스카라. 아니, 어쩌다 보니 다 일본 제품이네요. 사실 화장을 잘 못해가지고 보여주기가 너무 민망하다. <laughs> 이렇게 찍기가 민망하다. 아, 그리고 이거는 한국 건가? 어? Excuse me? 진짜 처발처발한다는 느낌으로 내가 이 비행의 관종이다 라는 느낌으로. 그리고 해야 할 것, 아주 중요한 우리 회사의 5가지 기본 메이크업 중에 하나인 <laughs> 블러셔. 저는 그렇게 심하게 하는 편 아니고 <laughs> 심하다. <laughs> 심하게 하는 편 같다. 이 정도 해서 블러셔를 했다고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물론 돌아가는 비행에서는 따로 체크하는 사람이 없어서 그렇게 빡세지 않아요. 하지만 저 예전에 약간 성격이 어떻게 얘기할지 모르겠는데 성격이 조금 좀 유별나신 남자 사무장님이 그루밍 체크를 엄청 빡세게 했었어요. 막 치마 짧다고. 그 이후로 들어본 적 없는 그런 지적. 턱을 쳐내줍니다.
아직 40분이 남았어요. 이거는 빨간색 하고 되게 매트한 버건디 이런 색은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입술이 얇아서 <laughs> 조금 두껍게 바르려고 항상. 이제 머리를 해볼게요. 집에 엄청 많으니까 그러면 잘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비행 준비 끝. 아, 그리고 하나 더. 저는 피치 못할 사고로 가려야 되는 흉터가 있어서 <laughs> 오른쪽에 이렇게 큰 아빠 시계를 차요. 진짜 아빠 시계. 아빠한테 훔쳐온 시계. 이거는 보시면 가까이서 이렇게 메이크업? 아이, 뽕 별로 안 들어갔니? 이렇게 끝났어요. 화장을 잘 못해가지고 지금도 눈썹 짝짝이인 것 같아. 어쩔 수 없죠. 못하는 걸 어떡하겠습니까? 그러면 준비 다 하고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바이.